아유, 바보같이 찌끄리 같아 맨날. <laughs> 미시가 마스크 쓰고 할래?
입맛 다시는 거 봐.
싫어가지고. 내가 잡을까? 어떻게 하지?
그게 나을 것 같아.
근데 이거 봐야 되는데. 아, 괜찮아, 보리야.
이게 수북수북하는 거야.
아이, 보리 왜 이렇게 이뻐? 응? 보리.
언니가 너무 덥다, 보리야. <laughs> 지금 땀이 줄줄 나.
이거 뭐야? 이거 뭐야? 보리 이거 뭐야? 이거 뭐야? 이거 뭐야?
다른 애들은 잘 또 자르던데. 조심해, 너도.
너 얼굴 물리지 않게 얼굴 저기 하지 마.
얼굴 조심해.
뭐야?
이거 뭐야? 이게 뭐야? 저?
응.
이거 잘했어. 아이, 잘했어.
두 개 남은 거야?
아, 2개 남았어.
이게 뭐야 이거?
아, 더워 죽겠어, 지금 진짜.
이게 뭐야 이거? 냄새는.
뭐야 이게? 우리?
아이고 이뻐. 이게 뭐야?
알았어, 보리 미안해. 그냥 꺼내가지고.
야, 당근을 여기 하나 집어넣을까? 냄새 맡게?
응. 아, 잠깐만, 잠깐만.
아이 이뻐. 이거 뭐야? 이거 뭐야 이거?
뭐야?
이게 뭐야? 어이구, 잘했어. 아이고, 잘했어.
하나 남았어.
이게 뭐야, 이거? 이거 뭐야? 지 냄새 맡는 거. 그래, 이거 뭐야?
이거
보리야,
이거 하나만 자르면 돼, 진짜.
뭐야?
보리야, 이거 뭐야?
뭐야?
이거 뭐야? 아이고, 어이구, 잘했어.
됐다, 줘.
잘했어.
며느리 발톱은 다 자른 거야?
어?
아이고, 잘했어.
며느리 발톱 저번에 한번
잘랐어?
아이고, 잘했어.
여기 자르기 전에 한번 잘랐거든? 잠깐만 보자.
아, 아이고, 잘했어.
발톱 길이가 얼마나 되는지. 어딨어? 어디 갔어?
아이고, 잘했어.
아, 여기는 너무 자르기가 힘들어.
이래, 이거 뭐야, 이거? 여기. 냄새 나지? 냄새 나지?
아, 이거 자르기가 힘들어.
야, 여기다 놓을까? 아니, 여기다 이렇게 냄새.
안 자르면 이게 지금 입에 털이 져갖고.
어? <laughs> 다음에 잘라, 다음에 잘라. 다 됐어.
야.
아, 이 정도면 성공이야.
응, 잘했어.
됐어.
보리 잘했어.
아, 발톱 진짜 많이 잘랐어. 못 잘랐던 것도.
잘했어, 보리. 여기도 다 해. 아이고, 보리 잘했어. 아이고, 이뻐.
일로 와줘.
아유, 아이고, 이뻐. 어디.
이제 멈춰야 되겠다.
궁뎅이도 잘 잘랐네.
이거 찍고 있는 건가? 아직도?